임피던스라고 죽이는 사람, 한마디로 마피아를 찾아낼 때 얘기를 해야 돼. Impostor구나. 임피던스. <laughs> 임피던스 뭐지? 야, 씨. 야, 씨. 야, 니값 한다, 니값. <laughs> 잘하나라, 머리. 아, 벌써 죽었어요. 오케이, 하양 감시하자고. 오케이. 하양 감시하자. 하양 따라다니자. <laughs> 다 따라온다. 하양 다 따라와. 아, 왜 어디가? 아, 무서운데? 아이씨, 도망가야 돼, 이거. 이렇게 따라다니, 이렇게. <laughs> 개 무서워. 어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미션 뭔데 이렇게 오래 걸릴까? 하양 이상해. 하양 계속 혼자 있어. 어씨, 어씨, 무서워. 하양색 이상해. 하양, 아! 아, 깜짝이야. 하양 이상함. 하양 보냅시다. 흰 보내, 흰 보내. CCTV로 직접 봄? CCTV가 뭐지? 아, 거기서 계속 가만히 있었던 게 CCTV인가 보다. 어, 아니었네? 아, 여기서 뭘 볼 수가 있는 거야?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구나. 그래서 가만히 있었던 거구나. 아씨, 나 때문에 흰색 죽었어. 내 잘못이 크다. 야, 흰색 미안하다. 어! 빨강님이랑 초님이 같은 편일 수도 있겠는데. 야, 이거 위험하다. 절대 떨어지지 맙시다, 우리. 일로 오세요.
야, 이거 같이 다녀야 돼. 야, 이거 조진다. 야, 이거 같이 다녀야 돼. 누가 죽인지 몰라. 야, 이거 <laughs> 조졌다. 야, 이거 그래, 그래, 같이 가자. 그렇지. 그렇지. 이거 빨리 켜야 돼.
오케이. 잠깐만. 빨리 어디 갔어? 빨. 오, 오케이, 오케이. 오씨. 쟤네 둘이 이상해. 초록색이랑 검정색 이상해. 둘이 떨어졌어. 얘네 둘이 이상해. 얘네 둘이. 쟤네 둘이 이상해. 검정색, 초록색 이상해. 확실해. 확실해. 이거 확실하다. 검, 초, 확실. 진짜 내 말 믿어봐. 잡은 거 맞는 거 같은데? 어! 헐? 야!
드디어 걸렸다. 왜? 몰아가지 마세요. 그냥 죽이면. 야, <laughs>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야, 방아선동했는데. 야, 씨. 야, <laughs> 진짜. 야, 야, 씨. Impostor 걸리자. 야, 하자마자. 야, 킬이라도 하더라, 지금. 킬이라도 하고 죽을걸. 이쁜데. 아, 이게 문 닫는 게 좋. 야, 씨. 야! 그렇게 죽이면 어떡해! 빠르게 존나 저저래. <laughs> 민트가 나 좋아함. <laughs> 아, 제발 impostor 한 번만 걸려라. 아유, 진짜 impostor 진짜 제대로 해보지도 못했는데. 초록 이상한데? 보내보자. 이번에 <laughs> 나 진짜 시민임. 진짜임! 진짜임. 진짜야! 초록! 초록 갑니다. 초록 제 이상해. 초록이 지금 나 보낼라 그랬어. 야씨. 잠깐만. 나 진짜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진짜 시민임. 나 따라다녀도 좋음. 후회함. 진짜 후회함. 나 따라다니세요. 야, 미치겠네. 야! 초록이 나 선동했잖아. 초록 뭐하냐 너. 다 죽어버려라. 다 죽어버려! 날 보지도 않고 왜 의심하냐고. 난 그쪽으로 가지도 않았는데. 동선 말한 지가 언젠데. 말하는 걸 잘 봐야지 멍충아. 아, 찐초 진짜. 내가 <laughs> 인포 되면 너부터 죽인다. <laughs> 나 인포 되면 너가 인포여도 <laughs> 죽인다 너. 거지 같은 거. 아, 진짜 그지 같네. 오케이! 얘 죽이고 벤트 타. 야, 오케이, 오케이. 벤트 타, 벤트 타, 벤트 타. 벤트 타. 벤트 타. 오케이. 벤트 타. 오케이. 야, 죽였어, 죽였어.
걸렸다, 걸렸다. 난 원자로 쪽에 의무실에서 식당 쪽으로 옴. 아, 흥분하니까 말이 안 나오네. CCTV실에서 의무실 쪽으로 와서 지금 식당이라니까? 또 몰아가네? 아니, 지금 식당이니까 거기가 뭔데? 무슨 <laughs> CCTV 얘기가 나옴. 의무실. <laughs> 아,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거지 같네. 아, <laughs> 네, 진짜. 아, 거지 같네. 나 왜 걸리는 거야? 여기 의무실 아님? 아, 의무실 맞잖아. 여기 나와서 의무실에서 식당으로 왔잖아. 이게 왜 걸리냐? 야, 이게 왜 걸려? <laughs> 야, 이거 내가 못한 거 아닌데? 진짜 그지 같다. 나도 같이 <laughs> 죽기 싫어. 나도 같이 다닐래. 이번에 죽기 싫어. 이번에 <laughs> 나 죽기 싫어. 나도 같이 껴줘. 실패해서 다시 함. 아유, 진짜. 아니, 진짜로. <laughs> 아니, 미쳤나? 아니, 실패했다고! 배선 수리도 저거 3개까지 다 할 때까지 안 올라가네요. 무서워. 아!
아이씨, 존나 깜짝 놀랐네. 닥쳐 이거라 이 새끼야!
아, 나 죽은 줄 알았잖아. 근데 인포 일 안 함? 왜 아무도 안 죽어? 아무도. 인포야! 일 좀 해! 녹봉 받아야지. 녹봉 받아야지! <laughs> 녹봉. 뭐? 아, 핑크 죽이는 거야? 그럼 핑 아니면 빨 가자. 나만 <laughs> 아니면 됨. 나만 아니면 됨. <laughs> 그렇지. 매판이 러브샷이었어. <laughs> 야, 빨 가자. 오케이. 빨 가자. 나만 아니면 돼. 야, 씨. 야, 씨. 야, 흰 가자, 흰. 왜?
야! 아니, 왜 인포 일 안 해? 아무도 안 죽어! 인포 뭐해? <laughs> 인포 미션 깨냐? <laughs> 미션 재밌어? 푹 빠졌네? 어? 아, 진짜. 아, 인포 진짜. 안 죽고 싶어. 드디어. 인포 드디어 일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라이언냥이었습니다. 유튜브에서 방송 중이었고요. 즐거웠습니다. 유튜브에서 라이언냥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보내. 이거 보내. 이 자식이. <laughs>